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어, 일단 어제 간밤에 상승 기울기가 이탈이 나왔던 구간에 정확하게 한 번 더 터치가 나오고 저항이 나오는 그런 모습입니다. 지금 이제 제가 상승의 기울기가 결국에 감소를 하면서 결국에는 어, 반등 하락, 반등 하락 이어지면서 결국에는 하락세로 강하게 이어질 수 있다라고 좀 계속 말씀을 드리는데요. 그래서 이 기울기가 만약에 이탈이 된다라고 하면 결국에 다음 기울기는 어, 영 점 사구 달러 부근입니다. 하지만 지금 보시면 기울기에서 지지를 받는 게 아니라 기울기에서 이탈이 나오고 기울기로 다시 되돌림을 주면서 어, 결국에 이런 기울기를 계속 감소를 시키는 그런 모양이 나오고 있죠. 그렇게 됐을 때 영 점 사구가 지지 라인이 아니라 결국에는 깨지고 반등이 나올 수 있는 자리가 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기울기가 굉장히, 어, 지금 약해지고 있다라는 거고 매수의 힘이 빠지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제가 어떤 추세에 대해서 이탈이 나온다 이후에, 어, 터치가 이런 식으로 많이 나오면 결국에는 더 밑으로 강하게 빠지는 형태가 나온다라고 말씀을 드리죠. 결국에 저항을 확인하는 과정, 그러니까 여러 번 터치를 했다라는 건 저항을 확인했다라는 거죠. 그렇게 됐을 때는 결국에 매수세보다 매도세가 월등히 많이 나오면서 제가 또 강조를 드렸던 부분, 여기 중요 구간 돌파 실패로 인해서 이전에도 저항을 확인을 했지만 한 번 더 저항을 확인을 함으로써 결국에는 매수세보다 매도세가 이때보다 더 큰 매도세가 나올 가능성이 높다, 그렇게 좀 말씀을 드렸는데요. 여러 번 터치가 나와서 어, 시도를 해서 실패를 했다라는 건 결국에 해당 구간을 돌파를 못했기 때문에 매도세가 나온다라고 계속 강조를 좀 드립니다. 그래서 어제 결국에는 돌파하지 못하고 결국에 기울기 정석대로 흘러가는, 어, 그런 모양새고요. 그렇기 때문에 제 관점, 결국에는 밑으로, 어, 하락, 하락하면 동시에 결국에 밑으로 강하게 빠질 수 있는 자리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아직 상승 추세에 있기 때문에 밑으로 많이 열려 있다라고 말씀드립니다. 아직 하락 추세로 전환이 되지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 밑으로 추가 하락의 가능성이 굉장히, 어, 많고 굉장히 확률도 높은 상태입니다. 어, 그렇게 한 번 더 강조를 드리고요. 그렇게 됐을 때는 일단, 어, 제가 이 삼각수렴에 대한 돌파 이후에 이 기울기 자체가, 어, 기울기 자체가 만약에 하락 추세로 전환이 됐을 때 가격대를 예상을 해본다면 결국에 채널 이탈에 대한, 어, 하락분 영 점 사삼에서 사사 달러 부근을 예상을 한다 좀 말씀을 드렸는데요. 해당 부분은 오차가 발생을 할 수 있지만 일단 현재 추세에서, 어, 열여덟 퍼센트 끄어보면 영 점 사삼, 사사 정도가 나옵니다. 행보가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추세가 올라가기 때문에 오차는 발생할 수 있다라는 거. 일단 어떤 이런 단기적인 삼각수렴 돌파 이후에 기울기가 감소되는 형태에 대한 어떤 하락분, 단기적인 하락분과 아까 일봉에서의 채널의 하락분, 하락분이, 어, 일치, 어, 좀 비슷하게 맞을 확률이 좀 높아 보인다라는 겁니다. 기울기가 감소를 하고 있기 때문에요. 어, 이렇게 좀 말씀드리면서 비트 잠깐 말씀드리고 다시 리플로 넘어오겠습니다.
어, 비트 여전히 해당 구간에서 어, 넘어서지 못하고 결국에 돌파 실패. 어, 비트 같은 경우에는 중요 기울기에 대한 돌파 이후에 안착하지 못하면서 결국에 하락이 나오고 결국 거기서 이제 강하게 반등하지 못하는 모습, 이런 식의 모양이 나왔을 때는 결국에 밑으로 빠지는 형태가 나올 가능성이 높다. 그리고 어떤 제가 추세의 돌파가 나온 이후에 다시 밑으로 내려오는 그림은 제가 하락 패턴이라고 부, 부를 만큼 굉장히 하락에 대한 확률이 굉장히 높아지는 어떤 모양새라고 말씀을 드리죠. 현재 비트가 그런 상태입니다. 비트 결국에 밑으로 십삼 퍼센트, 십사 퍼센트까지도 열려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지금 리플과 함께 동반 하락을 저는 보고 있고요. 리플도 이미 추세에 대한 터치, 그러니까 어제의 반등이 찐 반등으로 가기 위한 터치가 아니라 제가 어떤 추세 이탈에 대한 갭 메우기 여러 번은 여러 번이 나온다라는 건 결국에 더 큰 하락을 하기 위한 힘모으기 과정이다라고 말씀드립니다. 저항을 확인하는 과정, 즉 매도세가 많이 나온다. 그렇게 됐을 때 결국에는 하락으로 이어진다라는 겁니다. 어, 갭 메우기는 더 큰 하락을 위한 반등이다. 어, 제가 이전부터 계속 강조를 드린 내용이죠. 결국에는 어, 영 점 사구가 아니라 더 밑으로도 열려있는 상태입니다. 지금 추세가 아직 상승 기울기인데, 어, 완만해, 이제 완만해지고 있다라는 건 결국에 하락 추세 전환 직전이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비트도 마찬가지입니다. 아까 보여드린 내용 이렇게 좀 말씀드리면서, 어, 오전 분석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